오늘 특별히 영진보고서 만들지 않았습니까?
네.
예, 그래서
<laughs>
영진보고서
네, 떠나보고서
영진보고서.
되게 오래된 것 같아. 척척 박사 보고서로 바꿔요.
네, 척척 보고서를 또 준비했는데
영진보고서, 척척 보고서, 척박 보고서.
네.
네.
12월부터 지금 이제 12월이죠. 12월부터 2월까지 강원도 평창에 가면 송어축제.
네. 네.
아, 이게 난리 납니다. 송어들이 막 물방고기만이에요.
아, 송어 진짜 맛있죠.
진짜
직접 잡을 수도
예, 직접
맛있는.
있고.
잡을 수 있는 거죠.
네.
맞아요.
예, 송어축제 있고 1월부터는 화천, 강원도 화천 아시죠?
네. 아, 유명하죠.
산천어 축제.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서 정말 산천어 축제 한창일 때는 막 드론 떠서 막 그 취재하려는 열기가 대단하거든요.
예.
오.
예, 여기에서 뭐 얼음 낚시, 맨손 잡기 뭐 이런 것들 하면 정말 가족들 간의 사랑도 아주 두터워질 수 있습니다.
근데 떠나보고서를 이렇게 해외 겨울 이색 여행지만 모은 해외 보고서는 또
야, 와.
<gasps> 어머,
네.
없나요?
저희 준비 중이에요.
좋겠는데요?
실제로 글로벌 떠나보고서라고
네.
야.
일단은 list up을 시켜놓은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,
와.
야, 진짜
와.
네, 일본 삿포로, 이제 우리나라에서 3시간 정도, 이제 치토세 공항까지 3시간 정도 걸리는데 거기
좋겠다. 네. 응.
음.
삿포로 화이트 일루미네이션이라고 정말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 돼요.
오.
와.
오오도리 공원이나 삿포로 역 같은 데 보면 전구가 45만 개가 넘어요.
네. 제가
네.
와.
여기서 예전에 그 홍콩 배우 종료 씨랑 뮤직비디오를 찍었었거든요.
네. <gasps> 어머.
정말 좋아요. 와, 전체가 다 하얘요.
야.
네.
그 이수영 씨 뮤직비디오, 그쵸, 그쵸.
너무 예뻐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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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
아, 어쩐지.
거기 삿포로일 거예요, 아마.
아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예, 거기
예.
너무 예뻐요.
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, 뭐 뮤직비디오에서만 보던 곳을 저희 떠나보고서가 직접 가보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
오, 그래요?
아, 좋다.
이제 대형 여행사와 지금 손을 잡으려고 뻗쳤는데 손이 안 잡혀요.
<laughs> 야, 떠나보고서가, 야, 계속 성장하고 있네요.
예.
네, 아, 손 좀 잡아주세요.
네. 그리고 진짜 제 마음 속에 이 가보고 싶은 곳이 하나 있는데
예.
네.
네.
캐나다 옐로 나이프라는 곳인데 아까 뭐 백야 오로라 말씀하셨잖아요.
네.
여기서도 볼 수 있거든요.
네.
나사에서 여기가 세계 최고 오로라 관측지다.
네.
여기서 오로라를 꼭 봐라. 따뜻한 장작불 쬐면서 그 기다릴 때 설렘을 꼭 우리 떠나보고서 시청자 여러분들, 오아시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아, 좋습니다.
야, 겨울에 오로라 꼭 한번 보고 싶었는데 떠나보고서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요.
야, 기회 되면 해외 보고서 좀 만들 수 있게 손 좀 잡아주세요.
JTBC.